보통 그립을 잡을 때요, 손가락을 사용해서 그립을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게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손가락을 사용해서 잡으라 그러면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손을 보면서 이렇게 올려놓고 손가락을 먼저 이런 식으로 움켜쥔 다음에 그립을 잡게 돼요. 그러면 지금 제 그립을 보게 되면 왼손이 완전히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죠. 그래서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아라 라는 레슨을 많이 받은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훅 그립을 잡고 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조금 표현을 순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다라고 표현을 한 거지 백 퍼센트 그렇다라고 얘기해도 틀리지 않았을 만큼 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립을 잡아라 라는 걸 처음부터 배운 골퍼분들은 스트롱 그립을 잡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많은 골퍼분들이 그걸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손가락을 사용해서 잡아라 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요, 손가락의 첫 번째 마디를 이용하라는 거예요. 뭐야? 첫 번째 마디가 어디야? 우리가 손가락을 보게 되면 손에 마디가 굉장히 많이 있죠. 자, 왼손을 보게 되더라도 이것도 마디고 이것도 마디고 이것도 마디고, 뭐 여기야 중간 마디니까 첫 번째 마디라고 하지 않겠지만, 그럼 여기가 첫 번째야 여기가 첫 번째야 라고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얘기하는 손가락을 사용해서 잡아라, 그건 첫 번째 마디를 사용해서 잡는 거다 라고 표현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 우리 지문 찍는 부분이 있죠. 여기 지문 찍는 그 부분, 여기, 네, 여기를 사용해서 잡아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맨날 저는 그립 잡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연습할 때마다 다르고 매일매일이 다르고 어떤 날은 같은 날도 매번 다른 느낌이 난다 라고 얘기하는 고수 골퍼분이 계셨습니다. 초보 골퍼가 아니에요. 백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골프를 십수년 동안 쳐서 베스트가 언더파를 쳤을 만큼 잘 치는 골퍼분인데도 그립이 매번 달라져서 고민이다. 그래서 하, 그것 때문에 불편해서 그립이 안 잡히는 날은 도저히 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회원님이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이렇게 잡았어요. 우리가 그립을 잡게 되면요, 자, 이렇게 손가락이 그립을 다 감싸 쥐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도 다 감싸지긴 쥐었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혹시 차이가 보이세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자, 잘 보세요. 그립이 잘 잡은 그립은 요렇게 잡는 겁니다. 요렇게. 네, 그런데 그분은 손가락으로 그립을 다 감싸 잡는다고 잡으셨는데 요렇게 잡았어요. 혹시 차이 보이세요? 약간 요렇게 보여드리면 더 잘 보이, 보이시려나? 네, 잘못 잡은 그립. 손가락으로 그립을 다 잡은 그립 잡았습니다. 잘못된 그립이에요. 잘 잡은 그립은 자, 요렇게. 혹시 뭐가 다른지 보이세요?
이 손끝이 이 첫 번째 마디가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꺾여서 이 첫 번째 마디가 그립을 이렇게 감싸 쥐어야 되는데, 지금 과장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 쥐어야 되는데 이렇게 잡으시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펴서 첫 번째 마디를 이런 식으로 펴서 이렇게 잡으시더라고요. 이거는 뭐 그립의 모양만 보더라도 굉장히 잘못됐음이 보이죠. 뭔가 안정적이지 않을 것 같고, 이렇게 탁 움켜쥐어야 이렇게 움켜쥐어야 되는데 이렇게 잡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립이 잘 잡힐 리가 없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어 근데 왜 이렇게 그립을 손가락을 다 이렇게 말지 않고 다 잡지 않고 이렇게 어설프게 잡으세요? 왜 이렇게 잡으세요? 라고 제가 여쭤봤어요. 손을 딱 이런 모양으로 잡았어요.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딱 여기 끝이 말려서 이렇게 잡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잡으세요? 라고 했더니 어 저는 손가락을 사용해서 그립을 잡으라고 오랫동안 배웠기 때문에 손가락을 사용해서 잡는 건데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회원님, 이건 손가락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거잖아요. 여기도 손가락이니까 얘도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얘가 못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제가 어떤 테스트를 했냐면 손을 이렇게 펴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고요. 그 다음엔 첫 번째 마디 접지 않고 요 중간 마디만 접어서 이런 식으로 마치 이렇게 디귿자 모양처럼 만들어 보세요 했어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첫 번째 마디를 완전히 이런 식으로 잡아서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펴는 움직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걸 해보라고 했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분은 착, 착 여기까지는 잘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올라갈 때 현이 손가락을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접어서 손바닥을 쓸고 올라가듯이 이렇게 딱 접히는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라고 했는데 그분은 거기서도 이렇게 있으신 거예요. 이걸 못 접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손가락 기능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그립을 잘 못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계속해서 요 끝에를 쥐는 요런 연습을 시켜드렸거든요. 음, 그래서 가끔 이렇게 뭐 야구 선수들 훈련하는 거 보면 뭐 쌀을 짚는 훈련도 하고, 이게 단순히 이 전완근 훈련을 하는 게 아니고 손가락의 각 관절들이 잘 움직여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는 건데요. 우리가 골프에서 손가락을 사용해서 그립을 잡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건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첫 번째 마디, 요 마디를 잘 사용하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내가 그립을 잡을 때 그 첫 번째 마디를 이렇게 착 그립에 감싸 잡는지 감싸 잡히는지 아닌지 이렇게 잡히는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보시면은 그립을 보다 견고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견고한 그립은 손목에 힘을 뺀다고 하더라도 클럽이 놀지 않고 적절히 유지가 되면서 힘의 저항에 방해를 받지 않기 때문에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평상시에 좀 스윙이 일관되지 않고 매번 왔다 갔다 한다, 그리고 하, 그립 느낌이 좀 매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손가락을 이용해서 제대로 그립을 잡는지 아닌지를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첫 번째 마디, 요 첫 번째 마디만 그립에 잘 걸려 있으면 클럽이 크게 놀지 않고 얼마든지 부드럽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체크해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